육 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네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 사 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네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붙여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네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낙이나 할 것 없이 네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복음 전도를 돕는 사람, 전도자를 방해하는 세력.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십일 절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요약하면 마케도니아 입성. 십이 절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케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요약하면 로마의 콜로니아 빌립보. 십삼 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요약하면 안식일에 강가에서 만난 사람들. 십사 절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요약하면 루디아의 회심. 십오 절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라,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요약하며 루디아의 헌신. 십육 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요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요약하면 점치는 귀신 들린 요종. 십칠 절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요약하면 점치는 귀신의 외침. 십팔 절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고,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요약하면 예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역사하신다. 기도할 곳이 없는 도시. 바울과 그 일행이 머물게 된 마케도니아의 첫 도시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로 황제 숭배를 했을 뿐 아니라 여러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기에 유대인들이 살지 않아 안식일에 찾아갈 회당도 없었습니다. 준비된 영혼을 만나다. 답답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물가에서 만난 여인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유대인 남자가 이방인 여인들과 말을 섞는 모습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바울은 주님이 자신을 그곳으로 인도하신 이유가 있을 것이라 믿고 누구든 대화를 나누게 되는 사-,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심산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곳에 두아디라에 살면서 빌립보를 오가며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두아디라에 있는 회당 예배에 참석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는데 장사를 위해 빌립보에 왔다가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루디아와 그 집안 사람들이 모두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회당조차 없던 빌립보의 루디아의 집이 바울 일행의 거처가 되었을 뿐 아니라 후에 교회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구원이 필요한 영혼을 만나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가다가 걷지 못하는 이를 치유한 것처럼 바울 일행도 헬라 신화의 정, 점쟁이이신 피톤에게 붙들린 한 여종을 만납니다. 여종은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았는데 이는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과 마찬가지 현상입니다. 바울은 한동안 괴로움을 겪다가 예수님의 권능으로 여종에게서 악한 영을 내쫓고 그녀를 구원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빌립보에 와서 루디아의 집안이 구원을 받았고 한 여인이 악한 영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빌립보로 인도하셔서 당신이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영혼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 동참할 일꾼을 찾으십니다. 우리 주위에는 복음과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예수님을 소개해 볼 엄두조차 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 사회의 가장 어두운 곳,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을 것 같은 곳에서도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누구에게 인도하시든지 그냥 가서 전하십시오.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성도는 성령의 권능으로 악한 영에게서 영혼을 구해야 한다. 사람보다 뛰어난 귀신의 능력. 빌립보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점을 쳐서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귀신 들린 요종을 만납니다. 그 요종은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와 같은 행위를 여러 날 반복했습니다. 비슷한 예가 복음서에도 나옵니다. 예수님이 가다라 지방에 가셨을 때 귀신 들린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사실을 알, 아직 알지 못했었는데 귀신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알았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귀신은 사람들보다 더 정확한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민속, 민속신앙에서는 귀신이 죽은 사람의 영혼이라고 믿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귀신은 마귀의 부하들로 처음부터 영적인 존재였기 때문에 비범한 능력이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귀신도 하나님의 한 분이신 줄 믿고 떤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진리를 아는 것과 진리를 따르는 것이 다름을 강조합니다. 귀신은 심지어 이적을 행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귀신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구원받을 수 없듯이 단순한 지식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단지 진리를 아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믿고 순종하는 믿음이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을 아는 데 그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분을 진정으로 알아가야 합니다. 귀신을 이기는 성령의 능력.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와 그의 영혼을 지배하며 온갖 질병과 정신병으로 괴롭히기도 하고 사람을 자신의 도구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바울도 질병을 고치는 치유의 역사와 함께 사람에게서 귀신들을 쫓아내는 주께의 역사로 사람을 복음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구원하는 하나님은 바울의 몸에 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얹기만 해도 병이 낫고 악귀가 쫓겨나는 등의 놀라운 이적을 나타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시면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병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그 권능을 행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지를 예수님께 여쭈었고 예수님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사람의 힘으로는 귀신과 싸워 이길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귀신을 대적하고 쫓아내는 영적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쉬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님과 제자들처럼 항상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 귀신을 대적하여 쫓아내고 영혼들을 구해내므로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과 성령을 받았으므로 귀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뒤로 물러서지 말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권능을 받아 악한 영들을 대적해야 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아야 합니다. 빌립보의 예비된 여인 루디아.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들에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빌립보 교회에 대한 애정이 특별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한다고 고백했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가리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라고 불렀습니다. 바울은 마케도니아의 환상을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뜻으로 인정하고 신속하게 이동해 마케도니아 지방의 첫성 빌립보에 도착했습니다.
드로아에서 빌립보까지 무려 이백 킬로미터인데 이틀 만에 도착했으니 바울이 얼마나 복음 전도에 간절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러나 빌립보는 복음을 전하기에 녹록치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바울의 선교 사역에 큰 힘이 되는 빌립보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 어떤 척박한 곳이라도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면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십니다. 기도처를 찾던 바울은 강가에 있는 여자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 그곳에서 루디아가 바울이 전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다른 곳으로 가려는 시도가 막혀 빌립보로 왔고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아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우연히 강가로 갔고 마침 그곳에 여인들이 있어서 말씀을 전했고 또 마침 그곳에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이렇듯 루디아가 바울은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상식적으로 말하면 가능성이 희박한 여러 우연이 겹친 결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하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이에 루디아는 가족과 함께 세례를 받고 나서 바울을 집으로 초청합니다. 이후 루디아의 가정은 빌립보 선교의 거점이 됩니다. 하나님은 전도자 바울과 예비된 영혼 루디아를 통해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준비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돕는 일을 보내주시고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하실 것입니다. 바울 일행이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그녀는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여자였습니다. 이 요종은 귀신에게 지배를 받았을 뿐 아니라 여러 주인에게 억압과 착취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빌립보는 이렇듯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부패한 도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복음사역이 결코 수월하지 않을 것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자신이 속한 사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 사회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퍼져나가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귀신 들린 요종이 바울을 여러 날 따라다니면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고 외치면서 바울을 괴롭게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요종에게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바울이 괴로워했던 이유는 복음이 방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복음이 방해받는 것은 참을 수 없을 만큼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복음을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 거룩한 분노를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예비된 영혼 루디아를 통해 그 기쁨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 기쁨은 복음으로 인한 기쁨, 성령 충만으로 누리는 기쁨입니다.
십일 절 마케도니아 입성, 십이 절 로마의 콜로니아 빌립보, 십삼 절 안식일에 강가에서 만난 사람들, 십사 절 루디아의 회심. 루디아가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 하나님이 그녀의 마음을 열어주셨고 그녀는 바울의 말을 따랐다. 십오 절 루디아의 헌신. 고넬료의 경우처럼 루디아도 온 집이 다 믿고 세례를 받았다. 루디아는 상당한 재력을 가진 사업가답게, 아니 그보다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바울 일행에게 자신의 집에 체류할 것을 강권한다. 루디아의 집은 이후 빌립보 교회가 모여 예배하는 곳이 되었을 것이다. 십육 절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십삼 절에 그들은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아가고 있었고 성문 밖 강가에서 여자들을 만나 대화를 나누었는데, 그러고 나서 계속 기도처로 가는 도중에 여기 서술된 상황이 벌어졌을 수 있다. 바울 일행은 길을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난다. 십칠 절 점치는 귀신의 외침. 그 소녀는 바울 일행을 바짝 쫓으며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외쳤다. 바울 일행이 누구이며 그들이 하는 일의 성격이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낸 선언이다. 예수님이 공적 사역을 펼치실 때도 귀신들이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쳤다. 십팔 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다. 점치는 귀신이 선포한 내용은 참이었지만 선포의 방식은 악마적이었다. 며칠 동안 전도자들을 바짝 따르며 큰 소리로 외쳐 하나님의 말씀 선포를 방해했다. 바울은 피톤의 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함으로써 귀신을 쫓아냈다. 메시지. 본문에서는 굉장히 성격이 다른 두 개의 사건이 그려진다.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아디라 출신의 여자 루디아가 회심한 사건이고, 다른 하나는 점치는 귀신 들리고 주인들에게 매, 매여 노예로 살던 한 소녀가 귀신의 매임으로부터 놓이는 사건이다. 두 여자 모두 많은 돈을 벌었지만 돈을 버는 방법은 달랐다. 자색 옷감 장사는 당시 여자가 할 수 있는 사업으로 괜찮은 일이었다. 반면 피톤의 영에 사로잡힌 여자아이의 신세는 너무나도 비참했을 것이다. 한 사람은 사업을 통해 모은 재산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앞장섰고, 다른 사람은 많은 이익을 주인들에게 고스란히 탈취당했다. 루디아가 바울의 전도에 마음이 열려 예수님을 믿고 자신뿐 아니라 집안 식구가 다 세례받은 일은 가장 모범적인 회심의 모델을 보여준다. 반면 점치는 귀신이 쫓겨나간 후 그 소녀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우리는 듣지 못한다. 교회에서가 아니면 만나서 대화할 일도 손잡고 기도할 일도 없을 사람들이 서로를 형제와 자매로 대하는 곳이다. 우리를 하나로 묶는 유일한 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아무리 재력이 많고 고상하게 살아가던 루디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그 인생은 본질적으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과 다르지 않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찾게 된 구원의 길에서 우리는 모두 길동무다. 복음 전도를 돕는 사람, 전도자를 방해하는 세력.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십일 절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요약하면 마케도니아 입성. 십이 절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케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요약하면 로마의 콜로니아 빌립보. 십삼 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요약하면 안식일에 강가에 만난 사람들. 십사 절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요약하며 루디아의 회심. 십오 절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요약하면 루디아의 헌신. 십육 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요약하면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 십칠 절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요약하면 점치는 귀신의 외침. 십팔 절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